자, 제가 뭘 선택했냐면요. 뭐였더라? 네. 제가 치킨을 선택했었어요. 에? 뭐라고? 자, 잠깐만요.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뭐라고 하셨을까를 눈치로 알아보고 있습니다. 뭐라고요? 다음부터는 이제 제 팬미팅에 오시는 분들은 마이크를 같이 좀 지원을 해주시면 저희가 소통하는데 좀 더 원활해질 것 같아요. 지금 잘 안 들려요. 백색 소음이라는 글자도 다 안 들리고. 자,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에? X! 나만 모르는 건가? 아, 네. 아, 너무, 너무 좋은 말이었습니다. 네. 네. 아, 백숙! 아, 백숙. 백숙이 왜 나와요, 여기서? 그래, 이 상황에 나올 말이 아니니까 내가 못 알아듣지. 그래, 나는 눈치로 알아듣고 있었는데. 아, 맞아요. 내가 백숙을 좋아해요. 네, 제가 백숙을 좋아해요. 원래 치킨보다 백숙도 더 좋아하고 뭐 그래요. 그래서 하신 말씀이었구나. 다음!